안녕하세요. 창원 상남동에서 입지 최상의 상가 매매 물건 안내해드릴게요. 코너각지 이 층 상가 매매 물건으로서 상남동에서 입지 최고이며 주차 걱정, 임대 걱정 없는 물건이에요. 현 임대 현황으로는 미용실, 네일이 입점해 있으며 보증금 육천만 원에 월세 사백이십만 원이에요. 수익률 육 퍼센트대예요. 현 임차인분께서 실내 인테리어를 너무 멋지게 꾸며놓으셨더라고요. 지하와 지상 삼 계층이 다 주차장으로 되어 있어 인기 많은 코너각지 상가예요. 이 층임에도 외부 광고 효과도 최고고요. 본 물건지 인근으로 아파트 단지 신축과 재건축이 진행 중이라 호재의 호재를 안고 있는 물건이에요. 대단지 아파트를 끼고 있고 상권 중심지라 입지는 최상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. 지금까지 e-조은 부동산의 차소장이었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